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어르신들의 손에는 가끔 정성스럽게 싸오신 간식 꾸러미가 들려있곤 합니다. 선생님도 이거 좀 드셔보세요 하며 건네시는 그 따뜻한 마음씨에 제 마음까지 훈훈해지는 날이 참 많더군요. 그런데 그 꾸러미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대부분 건강에 좋다는 견과류나 말린 과일 혹은 직접 만드신 고등어 강정 같은 음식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나 고등어는 우리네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참 고마운 생선이지요. 가격도 착하고 맛도 좋으니 국민 생선이라는 별명이 붙은 것도 무리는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고등어를 보며 웃음 짓기보다 조금 더 세심한 주의를 당부드리고 싶은 마음이 앞설 때가 많았다는 사실을 말씀드려야겠네요. 여러분은 혹시 내가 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먹는 이 고등어가 조리 방식과 섭취 빈도에 따라 오히려 혈관 건강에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을까요? 제가 만난 환자들 중에는 평생을 식단 관리에 철저하셨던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분들 중에서 예상치 못한 심혈관 질환이나 인지 기능 저하로 고생하시는 경우를 목격할 때마다 의사로서 깊은 고민에 빠지곤 했었죠. 도대체 무엇이 부족했던 것일까? 왜 이분들은 남들보다 더 열심히 건강을 챙겼는데도 이런 상황을 맞이해야 했을까? 하는 질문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더군요. 그러다 어느 날 한 환자분의 식단을 일주일 동안 아주 세세하게 들여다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매일 아침 고등어를 구워 드셨고 점심에는 짭조름한 고등어 조림을 즐기셨으며 저녁에는 고등어 통조림으로 찌개를 끓여 드시더군요. 그 식단을 마주하는 순간 저는 건강한 식재료도 조리법이 잘못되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몸에 좋다는 이유로 고등어를 매일 식탁에 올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분은 고등어가 오메가삼의 보고이며 뇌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된다는 말을 철석같이 믿고 계셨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 좋은 영양소가 내 몸에 들어와 적절히 활용되는 과정을 그분은 조금 오해하고 계셨던 것이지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소화기관과 혈관은 점진적으로 그 기능이 변화하며 아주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기 마련입니다.
특히나 간과 신장은 들어오는 영양소를 대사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능력이 젊을 때와는 조금씩 달라지게 되더군요. 이런 상태에서 매일같이 반복되는 과도한 염분 섭취와 고온 조리 과정에서 산화될 가능성이 있는 지방 성분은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혈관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꼭 메모해 두셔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강 상식들이 때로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조심스럽더군요. 여러분은 고등어를 구울 때 환기가 부족한 환경에서 발생하는 조리 연기가 장기적으로 폐 건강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셨을까요? 혹은 고등어 조림의 달콤하고 짭짤한 국물에 들어간 과도한 나트륨과 당분이 장기적으로 혈관 경직 위험을 높일 가능성이 있다는 점은 들어보셨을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그동안 놓치기 쉬웠던 고등어 섭취의 주의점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고등어를 현명하게 섭취해야 하는 이유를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냉장고에 들어있는 그 고등어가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줄 보약이 될지 아니면 본의 아니게 몸에 부담을 줄지는 오로지 여러분의 조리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더 주의 깊게 들어주십시오. 제가 들려드리는 이 이야기가 평소의 습관을 바꾸어야 한다는 점에서 조금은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느낀 점은 이 작은 조리법의 차이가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우리 몸의 변화를 하나씩 이해해 가다 보면 어느새 몸이 더 가벼워지고 머릿속이 개운해지는 긍정적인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준비가 되셨을까요? 이제 평범한 식재료 속에 담긴 진정한 건강의 길을 함께 찾아가 보시지요. 고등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양소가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이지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라고 불리는 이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내기 어렵기에 반드시 음식을 통해 섭취해야 하는 소중한 영양소입니다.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고 원활한 혈액 흐름을 돕기에 많은 전문가가 권장하는 것이 당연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핵심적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오메가삼 지방산이 열에 민감하여 고온에서는 산화 가능성이 커진다는 점이지요. 고온에서 장시간 반복적으로 조리할 경우 일부 지방 성분의 산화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산화된 지방이 체내 염증 환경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혈관 내피세포의 자가 관리 능력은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젊은 시절의 혈관은 웬만한 외부 자극도 잘 견뎌내지만 점차 시간이 흐르면서 혈관벽은 작은 자극에도 민감해지고 탄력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더군요. 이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탄력이 줄어든 혈관은 혈류 압력을 조절하는 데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하며 이때 산화된 지방 성분이 반복적으로 섭취될 경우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이 고등어를 고온의 기름에 바삭하게 튀겨 드시는 것을 가장 선호하시니 의사로서 조금은 우려 섞인 시선을 보내게 됩니다. 입에는 즐거울지 몰라도 장기적인 혈관 건강관리 측면에서는 아쉬움이 남는 조리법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은 고등어 속에 들어있는 퓨린이라는 성분입니다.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퓨린은 우리 몸에서 요산이라는 물질을 남기게 됩니다. 평소 신장 기능이 원활하다면 이 요산을 소변으로 잘 배출하지만 요산 대사 능력이 저하된 분들에게는 이 성분이 관절 등에 쌓여 불편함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더군요. 고등어는 퓨린 함량이 비교적 높은 편에 속하므로 통풍이 있거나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고 섭취 빈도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분은 건강을 위해 매일 고등어를 드셨는데 어느 날 갑작스러운 관절 통증으로 내원하셨을 때 요산 수치가 상당히 높아져 있어 조절이 필요했던 사례도 있었죠. 고등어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본인의 신체 상태에 맞는 섭취량 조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고등어의 염분 함량 역시 세심하게 살펴야 할 부분입니다. 우리나라 식문화에서는 고등어를 소금에 절인 자반으로 즐기거나 맵고 짠 양념의 조림으로 드시는 경우가 참 많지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신장의 염분 배출 능력은 점진적으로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가 지속되면 체내 수분 조절에 무리가 가고 이는 결국 혈압 관리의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더군요. 혈압이 불안정해지면 약해진 혈관벽에 지속적인 부담을 주게 되고 이는 장기적으로 인지 기능 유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전보다 기억력이 조금 흐릿해지는 것 같다면 그것은 어쩌면 식습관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선도와 히스타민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네요. 고등어는 신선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생선 중 하나입니다. 고등어의 신선도가 낮아지면 히스타민이라는 성분이 생성되는데 이는 체내에서 알레르기 반응이나 식중독과 유사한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냉장 보관 중에도 시간이 지날수록 히스타민이 조금씩 증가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위장관 면역력이 약해진 분들은 이 히스타민에 노출되었을 때 두드러기나 설사, 복통 등으로 고생하실 수 있더군요. 마트에서 구입하실 때도 가급적 눈이 맑고 살이 탄력 있는 신선한 것을 선택하시고 보관 과정에서도 변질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신선하지 않은 고등어를 아까워서 드시는 것은 오히려 건강관리 비용을 더 키우는 결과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이 세 김영숙님은 평소 건강관리에 누구보다 진심이었던 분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산책을 거르지 않으셨고 식단도 꼼꼼히 챙기셨다고 하더군요. 특히 뇌 건강에 좋다는 고등어를 자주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자꾸만 손발이 저리고 가끔 정신이 멍해지는 경험을 하셨다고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이려니 생각하셨더군요. 하지만 정밀 검사 결과 그녀의 혈관벽에서 탄력 저하가 일부 관찰되었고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못한 상태였으며 이는 혈류 조절이 원활하지 않았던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물론 고등어 하나 때문만은 아니었고 전반적인 식습관과 혈압 관리 문제도 함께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영숙님이 평소 즐겨 드시던 짭짤한 고등어 조림과 고온 조리 방식이 그녀의 혈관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지 못했음을 파악하게 되었습니다. 영숙님의 식단을 살펴보니 영양소 섭취는 충분했지만 조리 과정에서 추가된 과도한 나트륨과 고온에서 조리된 지방 성분이 장기적으로 혈관에 부담을 주고 있었더군요.
고등어의 디에이치에이 성분이 뇌세포 유지에 기여하기도 전에 함께 섭취된 과도한 염분이 혈압을 높여 혈관의 유연성을 떨어뜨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선생님, 저는 건강에 좋다는 것만 골라 먹었는데 왜 이런 변화가 온 걸까요? 라고 묻는 그녀의 질문이 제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질문은 단순히 건강에 대한 걱정을 넘어 최선을 다해온 삶의 방식에 대한 의구심처럼 느껴져 제 마음이 참으로 무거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영숙님처럼 잘못된 조리법으로 건강을 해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고등어를 포함한 등푸른 생선 섭취 방식과 인지 기능 유지 사이에 일정한 연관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을 주기적으로 섭취하는 노인들이 인지 능력 유지 면에서 더 긍정적인 지표를 보인다는 보고는 많더군요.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러한 긍정적 효과가 적절한 조리법과 함께할 때 극대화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염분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식습관이 장기적인 인지 기능 변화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믿었던 방식이 사실은 몸의 대사 능력에 맞춰 조절되어야 한다는 점을 확인할 때마다 저는 정보의 정확한 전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영숙님께 저는 고등어 조림의 빈도를 줄이고 제가 추천해드린 저염 찜 요리법으로 식단을 개선해 보시라고 조언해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심심하다며 적응하기 힘들어 하셨지만 불과 세 개월 만에 그녀의 몸에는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더군요. 혈압이 안정적인 수치를 찾으면서 이전보다 머리가 한결 맑아졌고 혈액 검사상 지표도 이전보다 훨씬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조리법 하나 바꿨을 뿐인데 몸이 훨씬 가뿐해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던 그 편안한 표정을 저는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건강한 노후를 결정짓는 것은 특별한 비방이 아니라 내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그에 맞춰 식단을 조절하는 작은 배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깨달았던 순간이었죠. 인지 기능 저하나 치매와 같은 질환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쌓여온 식습관과 생활 양식이 우리 혈관 건강에 조금씩 영향을 미치며 서서히 나타나는 것이지요. 만약 여러분도 영숙님처럼 건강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다면 지금의 방식이 내 신체 대사 능력에 적합한지 한 번쯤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 뇌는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기에 혈관 건강이 뇌 기능 유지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소중한 활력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주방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은 무엇일까요? 자, 이제 고등어를 진정한 건강의 조력자로 만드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말씀드릴 테니 주의 깊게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가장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고등어와 과도한 소금의 결별입니다. 특히 자반고등어는 보관을 위해 상당량의 소금이 들어가 있으므로 혈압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가급적 생물 고등어를 선택하시되 만약 자반을 드셔야 한다면 요리 전 쌀뜨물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담가 염분을 충분히 희석해 주시는 과정이 꼭 필요하더군요. 쌀뜨물은 염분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고등어 특유의 비린내를 잡는 데도 아주 효과적인 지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조리 방식은 영양소 보존 측면에서 찜통이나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익히는 것이 훨씬 유리하더군요. 무나 양파를 냄비 바닥에 넉넉히 깔고 그 위에 고등어를 얹어 찌는 방식을 활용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무는 소화를 돕는 효소를 함유하고 있어 식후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양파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 역시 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어 고등어와 함께 드시면 좋은 궁합이 됩니다. 이런 담백한 맛에 익숙해지면 그동안 자극적인 양념에 가려졌던 고등어 본연의 고소함을 더 깊이 느끼게 되더군요. 또한 고등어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보관법도 꼼꼼히 챙기셔야 합니다. 고등어는 구입 즉시 내장을 제거하고 깨끗한 물로 씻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주는 것이 기본입니다. 내장은 부패가 가장 빨리 시작되는 부위이기 때문이지요. 그 다음 식초나 레몬즙을 겉면에 살짝 발라주면 산성 성분이 균의 번식을 억제하고 살을 탱탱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더군요. 한번 드실 만큼 소분하여 종이 포일로 감싼 뒤 지퍼백에 넣어 공기를 최대한 빼고 냉동 보관해 주십시오. 이렇게 정성을 들여 보관한 고등어만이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돕는 깨끗한 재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네요. 섭취 빈도와 타이밍도 조절해 보시길 권합니다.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한 번에 반마리 정도를 드시는 것이 적당한 섭취량으로 권장되곤 합니다. 식사하실 때 먼저 신선한 채소를 충분히 드신 후에 고등어를 섭취하면 채소의 식이섬유가 지방 성분의 흡수 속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어 혈중 지질 관리에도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등어를 드실 때 레몬이나 감귤류를 곁들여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을 하며 전반적인 영양 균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심한 습관들이 모여 혈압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활기찬 노후를 준비하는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등어와 함께 쓰면 좋은 식재료로 생강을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생강의 성분들은 고등어의 비린내를 효과적으로 잡아줄 뿐만 아니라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여 대사를 원활하게 돕습니다. 고등어 찜을 하실 때 얇게 채 썬 생강을 올려 보십시오. 풍미가 살아나는 것은 물론이고 체내 순환을 도와 영양소가 몸 구석구석 잘 전달되도록 돕는 기특한 역할을 할 것이며 이는 전반적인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방에서 흔히 쓰는 재료들이 고등어와 만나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 경험해 보신다면 요리하는 시간이 마치 건강을 관리하는 소중한 시간처럼 즐겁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나눈 고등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변화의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고등어 요리법을 넘어 내 몸의 변화에 귀를 기울이고 그에 맞는 최선의 선택을 하려는 마음가짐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제가 배운 교훈은 우리 몸은 우리가 정성을 들인 만큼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준다는 점이었습니다. 다만 그 정성이 올바른 지식과 함께할 때 진정한 빛을 발한다는 사실이 참으로 중요하더군요. 오늘 제가 전해드린 저염 조리법과 신선한 보관법은 여러분의 활기찬 노후를 향한 의미 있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내 몸의 순환이 원활하고 머리가 맑아지는 상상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어제까지는 무심코 즐겼던 자극적인 고등어 조림 대신 오늘부터는 내 몸을 배려한 담백한 고등어 찜 한 점이 내 혈관과 뇌 건강을 돕는 지원군이 되는 과정을 여러분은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신체 능력이 단순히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소리에 더 민감해지고 그에 맞춰 지혜롭게 대처해가는 성숙의 과정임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영숙님이 식습관 개선 후 밝은 미소로 제 손을 잡으며 몸이 한결 편안해졌다고 말씀하시던 그 순간, 저는 진정한 건강관리는 바로 우리 각자의 주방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가 끝나면 냉장고 속 고등어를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알게 된 방법대로 정성을 다해 준비하며 내 몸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런 작은 습관의 변화들이 모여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의 이름을 다정하게 부르며 즐겁게 대화할 수 있는 건강한 정신과 육체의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건강의 지혜를 혼자만 알고 계시기보다 평소 고혈압 식단이나 혈관 건강 음식에 관심이 많은 주변 분들에게 가볍게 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따뜻한 마음이야말로 우리 사회를 더 밝고 건강하게 만드는 소중한 나눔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정성 어린 댓글 하나와 따뜻한 관심은 제가 진료실 밖에서도 더 정확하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와 계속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맑은 정신과 튼튼한 체력으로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곁에서 든든한 건강의 길잡이가 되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긴 시간 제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식탁 위에 늘 건강한 웃음과 활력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